와, 근데 이게 제 기대 이상이다.
기대 이상이죠?
그 아바타보다 나아요. 진짜 혁신이에요, 진짜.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와!
와. 저는 사진과 코딩과 영상을 좋아하는 대학생이고,
아이폰 15 프로 맥스
저는 11 프로. <laughs>
구입해서 잘 쓰고 있고 관련 내용 많이 전달해 드렸는데
저도 이제 곧 구입할 예정이라서. 확실히 화이트가 이쁘긴 하네요. 오래 오래 봐도 이게 이쁘긴 하네요. 블루도 생각보다 잘 나왔네요. 이게 블루가 옛날에 그 용달 블루랑은 좀 다른 감성?
블루 이뻐. 많은 분들이 사실 아이폰을 바꾸는 이유 중에 큰 부분, 본인은 왜죠?
저는 카메라가 제일 크죠. 줌이 5배 줌이 되는 게 이게 특히 영상에서 외장 드라이브를 사용해서.
로그도 되니까.
맞죠.
네, ProRes RAW까지 찍을 수 있는데 아직 다루지 않은 혁신이라고 할 만한 게 <laughs> 있어요. 공간 비디오 촬영입니다.
With iPhone 15 Pro, you can now capture spatial videos.
몰랐을 거예요. 왜냐면 <laughs> 최근에 17.2 업데이트를 하면서 추가가 됐거든요.
오늘 처음 들었어요. 네.
비전 프로 최근에 발표 났죠.
광고 한 번씩 꼭 보세요. 너무 잘 만들었어요.
Get Ready 광고 개쩌는데 순간의 장면들을 비전 프로에서 생생한 3D 비디오로 볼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이거든요. 비전 프로에서는 볼 수 있어.
400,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렇긴 한데 아직 허들이 있고, 근데 어쨌든 지금 찍어놓으면 나중에 또 쓸 수 있잖아요.
<laughs> 그쵸. 그쵸.
이 기능을 쓰시려면 설정에 카메라에 가면 포맷이라고 있습니다. 업데이트가 된 아이폰 15 프로나 프로맥스는 애플 비전 프로용 공간 비디오라는 기능을 활성화해 줄 수가 있어요. 가로 방향으로 써야 되는 기능이고, 비디오는 1080p 30프레임으로 기록되며 1분에 약 130메가다. 그러면 이제 비디오 촬영 기능을 켰을 때 구석에 비전 프로 모양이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오?
그래서 이거를 눌러서 켜주면 지금 FHD 30프레임으로 자동 바뀌었죠?
네.
세로로 하면 안 된다고 나오죠. 가로 방향으로 찍을 수 있다라고 나와요. 그래서 가로로 이렇게 하게 되면 평소 상황이랑 똑같죠.
네.
똑같이 이제 영상을 찍게 되는 건데, 아까 사실 제가 동영상을 찍었어요. 근데 뭐 평소랑 다를 건 없었잖아요.
네.
아이클라우드에서 싱크가 됐는데 지금 보면 차이점은 공간이라는 마크가 있어요. HEVC의 옆에 마크 하나 있다는 정도?
새로운 아이콘.
그 정도만 빼고 똑같아요. 재생은 그냥 일반 영상으로 나오죠.
네.
네, 지금 <laughs> 햄버거 먹는 거 찍었었는데
그냥 똑같은 일상 영상.
요게 새로운 포맷의 영상 촬영 기능이 여기 들어있는 건데, 저도 공부를 좀 했습니다. <laughs> 나 애플 개발자 페이지까지 들어가서 공부를 좀 했는데 아, 재밌는 게 있더라고요.
아이폰 15 프로, 15 프로 맥스의 이 공간 비디오는 새로운 포맷의 영상을 촬영해요. MV-HEVC라고.
네.
아이폰에 영상 찍을 때 고효율 봤죠?
네. 아, 고효율. 네네네.
HEVC 기능이라고 고효율 촬영 기능이 있었어요. 그거를 확장시킨 기능이 15 프로랑 15 프로 맥스 들어있습니다.
아, Multi-view.
Multi-view. 공간 비디오 영상을 촬영하게 되면 아이폰의 초광각하고 메인 카메라를 같이 쓰게 되는 거죠. 그리고 라이다 센서, 깊이를 인식하는 정보까지 같이 활용해서 양쪽 눈을 위한 이미지를 멀티로 캡처하는 거죠.
네. 아,
깊이 정보와 함께 그 차이를 눈에 보여주면 3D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저 아이폰 미쳤는데요?
<laughs> 열심히 공부한 바 이거의 특징이 <laughs> 3D 기능을 갖고 있고 용량 효율적인데 2D 기기에도 호환된다는 거예요.
네. 아,
왜냐면 한쪽 눈의 이미지만 보여주면 되잖아.
근데 원래 다 무슨 이상한 화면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맞아요. 일반 원래 기기에서는 한쪽 눈 이미지만 보여주는 거죠. 그러면 깨지지 않잖아.
그쵸.
호환성이 있다는 게 특징이에요.
아,
스트리밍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사용자는 그냥 찍으면 돼요. 그래서 그런 준비를 해놓은 거예요. 근데 보려면 뭐가 필요해?
비전 프로가 필요하죠.
<laughs> 그러니까 비전 프로를 사기 전에 이 영상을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요거 네, 제가 연말 영상에 추천했던 메타퀘스트3인데 3 아니더라도 이전 다른 VR 기기도 다른 3D 디스플레이를 쓰시는 분도 공간 비디오를 볼 수 있는 꼼수가 있어요.
아, 네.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해볼 수 있거든요. 맥 앱스토어에 보시면 따끈따끈하게 Spatial Video Converter라는 앱이 나왔습니다. 이게 일반적인 3D 비디오 형식으로 전환해줘서 converting해줘서 다른 기계들도 볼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가격은 3,300원.
커피 한 잔?
커피 한 잔 값 정도면은 이걸 쓸 수가 있는 건데, 켜게 되면 아이클라우드 사진 앱이 연동돼서 자동으로 공간 비디오만 불러오거든요.
네.
그냥 강제로 하고 싶은 경우에도 구석에 그냥 파일 열기가 있어요.
아, 그쵸.
그래서 이 파일 열기로 하시면 되는데 열어볼게요. 아이클라우드에서 불러와서 지금 일반 아까 봤던 거랑 똑같죠?
네.
공유를 눌러서 어려운 거 없고 side by side 4K에다가 HEVC 고효율에 요 MP4로 요렇게만 해줄게요. 그냥 이 상태로만 해주면 땡이에요. 그래서 export 누르면 매우 빠른 속도로 오래 걸리지 않아요. 오래 걸리지 않고 전환이 이렇게 됐어요. 됐죠? 요거는 37초짜리 영상, 37초짜리 영상도 똑같이 이렇게 해서 export를 해줄게요.
네.
그러면 이것도 금방 되죠? 그냥 형식 변환 느낌으로 빨리 진행됩니다.
네.
끝났어요. 생성이 됐는데 이거는 지금 여기서 맥북에 재생하면 이렇게
아,
원래 알고 있던 느낌의 영상으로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네. 아.
요 준비된 거를 본인이 갖고 있는 3D 기기, VR 기기로 넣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네.
구글 드라이브에 이렇게 올려놓고, 자, 업로드를 이렇게 해두는 거죠. <laughs> 써보고 다운로드를 받습니다. 이 내부에 웹브라우저가 있어서 다운로드 완료가 됐는데, 기본 파일 view에 들어가면 자동으로 지금 이렇게 다운로드 받은 영상이 이렇게 나옵니다. 열면 이렇게 두 개 나오는데 구석에 보면 형식 변환이 있어요. 3D 좌우가 있어. 좌우를 누르면 하나로 나오죠. 지금 재생을 시키면 오!
네. 3D로?
대박! <laughs> 나 테스트 한 번밖에 안 해봤거든.
궁금합니다.
근데 지금 이제 제대로 찍으니까 미쳤는데 보여줄게.
네. 네.
지금 궁금하죠?
저 솔직하게 판단하겠습니다.
솔직하게 리액션 해주세요.
네. 오! 오! 야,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이게? 아니 잠깐만. 와, 진짜 신기하다. 와.
정지 상태에서는 아니야.
네.
지금은 2D죠.
지금 2D인데?
재생을 눌러봐. 그러면 갑자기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뭐야? 와! 갑자기 화면이 바뀌었는데? 와, 뭐야 이거?
근데 이게 지금 내밀 때가 대박이죠.
와! 내밀 때가 야, 오, 야, 이게, 아니 원근감이 아, 이래서
애플 스토어에서 아이폰 구경하는 약간 영상 있잖아요.
네.
이것도 공간 비디오거든요.
우와, 아니 카메라가 와, 완전 리얼해. 아이, 이 카메라가 여기 잠깐 이렇게 있는 것도 네, 와, 아이폰도 와, 여기 또 카메라.
튀어나와 보이죠?
아, 이거구나.
자,
메뉴 창으로 들어가면은 2D로 변합니다.
맞아요. 다시 영상을 들어가면 3D로 바뀌어.
영상 되면 바로 갑자기 볼록 튀어나오고, 와, 또 튀어나왔어. 와, 와, 진짜 신기하다. 와, 다시 갈래요.
쩔죠. <laughs>
<laughs> 진짜 기대 이상이다.
기대 이상이죠.
아니, 그 아바타보다 나아요. 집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와.
아까랑 지금 텐션이 달라.
아, 근데 진짜 적금 당장 들겠습니다. <laughs>
아니 이게 화질이 생각보다 괜찮지 않아?
네. 근데 이거보다 더 좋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게 진짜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사실 볼만해요. 이거보다 비전 프로를 보면은 더 좋으니까.
와.
그러니까 안 살 수가 있겠냐고. <laughs>
아니, 그러니까 핸드폰으로 찍어서 일상을 이렇게, 와.
그러니까 지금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 그거예요. 평소에 영상을 찍는 행위에서 달라지지 않았잖아.
그쵸.
중요한 순간을 그냥 이제 공간 영상으로 찍어 놓으면 나중에 입체로 볼 수 있으니까.
아, 진짜 어제 새벽 5시까지 공부한 보람이 있으시네요.
<laughs> 많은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이거 삶이 많이 변할 것 같아요.
예.
새로운 진짜 혁신이에요, 진짜. 와.
재밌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은 이게 MR이라서 그래요. 방이 나왔잖아요.
그쵸.
그러면서 스크린이 띄워져 있었잖아. 시야가 나오는데 영상이 떠 있으니까.
맞아, 답답한 게 없었어요.
그래서 사실 MR이 재밌거든요.
와.
그러니까 사고 싶은 거지.
자, 사면은 다시 또 오겠습니다. <laughs>
퀘스트 있으신 분들은 꼭 해보세요. 신세계를 만날 수 있을 거고,
아니 진짜 얼마나 현실적이겠어 했는데 햄버거 여기 눈앞에 있고 난 여기서 먹고 있고 아이폰도 여기 오고
소비자용 기계에서 이 정도의 결과물을 낼 수 있는 기반을 만들었다는 거에 가치를 크게 두고 싶고, 다양한 분야에서 쓰일 것 같아요.
진짜로
그러니까 이렇게 추억 영상을 찍을 수도 있고, 비전프로 나오면은 내 그냥 사진 앱 들어가서 재생하면 연동까지 되니까, 아이클라우드 연동되니까.
그냥 와, 미쳤다 그거는 진짜. 와,
그러니까 아이폰 찍은 거 그냥 집에서 이제 보면 되는 거니까 앞으로의 사용성이 기대가 됩니다.
아, 이게 혁신이구나.
나 괜히 호들갑 떤 거 아니었죠?
아, 인정하겠습니다. 진짜 이거 인정하겠습니다.
<laughs> 임시로 해봤지만 정식으로 비전 프로에서 어떻게 보일지 앞으로 그런 부분도 전달해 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 이상으로 오늘 영상 모두 마치겠습니다.
네. 네.
안녕!
안녕.